지난 주말 LPGA 투어 왕중왕전 씨엠이 그룹 투어 챔피언십이 열렸는데요. 어, 태국의 지노 티띠꾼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며 엘피지에이도 올 시즌 막을 내렸습니다. 티띠꾼 선수 지난해 이어 이 대회 이 연패를 달성했는데요. 최종 이십육 타 이백육십 타 기록으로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우승 상금이 자그마치 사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오십팔억 구천만 원입니다. 올 시즌 케이엘피지에이 서른한 개 대회가 총 육십사억 사천팔백만 원인데요. 거의 이 정도의 수준에 맞먹는 대회가 한 대회에서 상금으로 주어졌습니다. 이 대회는 이제 왕중왕전 격인데요. LPGA 시즌에 부여된, 어, 씨엠이 포인트로 상위 육십 명만 출전할 수 있는 대회입니다. 씨엠이 포인트는 시즌에 부여된 각 대회마다 차등적으로 점수를 매기게 됩니다. 우승하게 되면은 뭐 이백 점, 뭐 준우승은 백 점, 뭐 이런 식으로 점수를 매기게 되는 거죠. 이 대회에서 이 년 연속 우승한 사례는, 어, 이천이십 년과 이십일 년 바로 한국의 고진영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었는데, 그 고진영에 이어 티띠꾼 선수가 두 번째로 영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티띠꾼 선수 올해 화려한 한 해를 보냈는데요. 시즌 삼 승, 총상금 칠백오십칠만 팔천삼백 달러, 우리 돈으로 백십일억 오천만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LPGA 통산 칠 승을 기록하게 됐고요. 누적 상금으로는 천칠백삼십육만 구천사백 달러인데요. 이백오십오억 육천만 원에 달합니다. 역대 LPGA 선수들 가운데 가장 빠른 시기에 천칠백만 달러를 돌파한 선수로 기록됐습니다. 아리아 주타누간을 제치고 태국 선수 가운데 가장 상금을 많이 번 선수로 등극했습니다. 이번 우승으로 이천이십오 년 시즌 LPGA 투어 올해의 선수, 롤렉스 Player of the Year라고 하는데 올해 선수상, 그리고 상금왕, 그리고 평균 타수 부분 일 위 삼관왕을 차지했습니다. 평균 타수 상을 베어 트로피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말하는 베어는, 어, 천구백이십 년대 전설적인 여자 골퍼였던 글레나 콜레트 베어 선수를 기리는, 어, 의미로 선정된 상입니다. 티띠꾼 선수 상금 오십팔억보다 더 놀라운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바로 올 시즌 평균 타수가 육십팔 점 육팔일을 기록하게 됐는데요. 이는 LPGA 역대 최고 평균 타수 기록입니다. LPGA 전설이죠. 아니카 소렌스탐이 이천이 년에 기록한 이십팔 점 육구육을 깬 건데요. 이십삼 년 만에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다음은 티띠꾼보다 두 개 대회를 더 뛰긴 했었습니다. 티띠꾼 선수 이번 대회에서 이십육 언더파를 기록하면서 우승을 차지했는데, 흔히들 라베라고 하죠. 라이프 베스트. 자신의 LPGA 투어 최저 타수 기록을 세웠습니다. 올 시즌 한 라운드 평균 버디 개수도 오 점 일이 개를 기록했는데 이 역시 LPGA 역대 최고 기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넬리 코다가 세운 사 점 구 개, 그리고 이천사 년 소렌스탐의 사 점 팔육 개를 뛰어넘었습니다. 한 시즌 육십 대 타수 달성 기록도 역대 최고치를 달성했습니다. 티띠꾼 선수 올해 전체 라운드 가운데 육십 대 타수 달성률이 육십오 점 이 퍼센트인데요. 지난해 넬리 코다가 달성한 육십삼 점 이 퍼센트를 제치고 역대 일 위에 올랐습니다. 씨엠이 그룹 투어 챔피언십 누적으로는 칠십육 언더파를 기록하게 됐는데요. 이는 넬리 코다가 세운 육십일 언더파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대회 우리 선수들의 활약을 좀 기대했었는데요. 좀 아쉽게 순위에서 밀려났습니다. 김세영 선수 이 라운드에 이 위까지 올라와서 우승에 도전했는데요. 삼 라운드에서도 사 언더파 치면서 선전했죠. 여기까지 십일 라운드 연속 육십 대 타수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이게 올 시즌, 어, 최고 기록입니다. 어, 집안 지난 대회에 이어서 이번 대회까지 십일 라운드 연속으로 육십 대를 꾸준히 잘 쳤다는 얘기죠. 그런데 아쉽게 마지막 날 한타를 줄이는 데 그쳐서 연속 육십 대 타수 기록은 마감이 됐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이 대회 우승한 적이 있는데요. 김세영 선수 최종 십육 언더파로 육 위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도 상금은, 어, 십구만 오천 달러를 벌어들여서, 어, 이억 팔천칠백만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첫날 팔 언더파로 단독 선두를 질주했던 이소미 선수 기대를 모았었는데요. 최종 십삼 언더파 공동 십 위로 역시 십만 칠천육십칠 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 유해란 선수도 공동 십 위를 기록하면서 일억 오천팔백만 원의 상금을 벌었습니다. 임진희 선수는 공동 십삼 위, 최혜진 선수, 어, 마지막 날 오 번 홀에서 홀인원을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공동 이십육 위, 칠만 천백칠 달러, 일억 오백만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김효주 선수 이번 대회 좀 부진했는데요. 공동 사십일 위, 이미향, 김아림 선수 공동 사십삼 위, 고진영 선수는 사십육 위로 대회를 마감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LPGA 다른 대회 우승 상금은 얼마나 될까요? 메이저 대회인 에이아이지, 에비앙, 케이피엠지 같은 경우에 어, 백이십만에서 백팔십만 달러 정도, 그리고 일반 대회는 삼십만에서 삼십오만 달러 정도 됩니다. 일본 프로 여자 골프죠. 제이엘피지에이 대회는 일반 대회의 경우 천팔백만 엔에서 이천만 엔, 그리고 메이저 대회는 삼천오백에서 오천만 엔의 우승 상금이 주어집니다. 한국 여자 프로골프죠. 케이엘피지에이 우리 대회의 경우에는 일반 대회는 약 일억 팔천만 원 정도의 우승 상금이 주어지고요. 메이저 대회의 경우에는 이억 오천에서 삼억 원의 우승 상금이 주어집니다. 자, 그렇다면 이 부 리그인 드림투어의 우승 상금은 얼마나 될까요? 네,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그리고 삼 부 리그인 점프투어는 사백오십만 원이 주어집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댓글에 엘피지에이도 특별 시드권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질문을 주셨는데, LPGA 경우에는 어, LPGA Priority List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테고리별로 매 시즌마다 순위가 정해지는데요. 일 순위 카테고리가 아까 말씀드린 바로 이 씨엠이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씨엠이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카테고리 팔십이 순위까지 뭐 그 시드권을 주게 되고요. 그 이후 우리 케이엘피지에이처럼 메이저 대회 우승자 그리고 일반 대회 우승자에게 어, 순위권을 주게 됩니다. 카테고리 이와 카테고리 십이의 누적 상금에 따른 시드권 배정이 가능한데요. 전체 누적 상금 순위 이십 위 안에 든 선수가 신청할 경우 이듬해 한 해 동안만 시드권을 줍니다. 올 시즌의 경우 스테이시 루이스가 이 카테고리를 받았습니다. 두 번 신청할 수 있고요. 누적 상금 사십 위 선수가 신청할 수 있는 카테고리 십이와는 중복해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격 요건을 명확히 해두었기 때문에 케이엘피지에이 특별 시드권처럼 협회가 선정에 개입하는 방식은 아닙니다. 이 카테고리 열세 번째 카테고리가 엘이에이피, 즉 LPGA Elite Amateur Pathway라고 하는 제도가 있는데요. 아마추어 선수들 가운데 이 과정을 통해서 한두 명 정도 배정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별 시드권이라고 한다면 뭐 이 정도가 특별 시드권으로 보입니다. 협회가 지정하는 그런 특별 시드권은 없습니다. 자, 오늘은 LPGA 최종전인 씨엠이 그룹 투어 챔피언십과 상금 규모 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궁금한 점 댓글 남겨주시면 관련 내용 컨텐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